드디어 도착.
마당 입고 해서 좋으네, 그죠?
길이 예쁘지 않아?
예뻐. 이뻐, 이뻐. 땅 넓으니까. 여기가 밤에는 조금 기온이 내려가거든요.
네.
그래서 제가 이불 여기 1인용 이불 두 개. 아버님께서 주무실 것 같은데 저거 두꺼운 거 하고 얇은 거 하고 두 개 갖다 놨어요. 이게 불락이 없어서 너무 이뻐.
진짜 예쁘다. 이거 봐, 엄마.
아, 어.
잡는 게 너무 예쁘지? 푸릇푸릇해. 아니, 여기 길 자체가 예쁜 것 같아. 산타모니카, 아, 산타모니카.
길이? 여긴 참 길이 예뻐. 무슨 일이 일어난 거지?
불렀나?
아, 불이 났나 보다.
아니나 맥주 마시네.
여기는 다 맥주가 기본이지. 그래서 다영이가
아니야, 호텔이 아니고 저거 봐봐, 저.
우리 이게 28불이었니?
28, 17.
17. 그래도 엄청 싼 거지. 랍스타가 이 가격이면. 설마 여기 고수 들어간 건 아니지?
이게 줄을 서야 돼?
We just did the thing. We just get in line.
그리피스 천문대. 할리우드가 보이네. 영상으로 안 담긴 듯.
If you're like used to that, like so many people, you would probably love my book. You would love it because it's so beautiful. But like I hate it because I'm like.
반짝반짝거리네.
Just in general, because of what, and or are some you don't like?
LA 야경. 예쁘다. 밖에 날씨가 너무 좋아요. 미역국 해주신다고 하셔가지고 엄마 아빠는 냉큼 갔습니다. 엄마 아빠는 지금 밥을 먹으러 갔고요. 저는 혼자서 씻으러 갑니다. 여유롭게 챙겨야지. 할리우드 공원. 아, 근데 강아지가 너무, 강아지도 아니야.
응, 완전 개고만 보.
나한테는 지옥이야. 저기 할리우드 공원.
선글라스 왜 써줬는데?
선글라스 써, 엄마.
찍었어요. 자, 여기 사진 찍어라. 이거다.
날씨가
응? 좋은데?
여기가 사진 명소인가 봐.
You don't. You just tap and hold it, and it'll lock the exposure and you focus.
수영장도 있고 왠지 그럴 것 같지 않니?
아, 근데 여기 살면은 맨날 이렇게 올라와야 돼? 경치는 좋겠다.
응.
200점, 308.
사진각이야.
요거를 집어넣어.
넣어줘요?
내 핸드폰.
그러면 뭐 오늘 아침에 잠깐 그거만 없는 거야.
나는 그래서
아빠가 폰을 잃어버렸습니다.
네 장뿐이 안 남았어.
와, 할리우드에서 찍은 사진이.
날라갔어요.
놨다 이제.
그니까.
찍은 즉시 이제 밴드에 올려.
아니 나는 매일 업데이트해. 갔다 오면은 항상
여러분, 밴드를 사용하세요. 인앤아웃.
아유, 그게 그 유명한 뭐.
그거 시애틀.
근데 오래 가서
This is 41? Thank you.
45 and 46, please. 45 and 46.
이게 메뉴판에는 없는 메뉴래.
근데 어떻게 골랐어?
네이버에서 봤어.
Please take your seat. I got guest number 52 and 55, please. 52 and 55.
딱 보내 볼 때 먹을 것 보고 모질라면 또 가서 먹고.
이거를 올린다는 게 계속 깜빡한 거야.
여기 그로브몰이고 일로 가면은 이제 파머스마켓. 아빠 그럼 옷부터 한번 볼까?
자, 이쪽에 한번 돌아보자.
여기도 한번 들어가 봐도 될 듯?
시간이 많으니까.
아빠 옷을 구경해 보겠습니다. 룰루레몬 저기도 옷이 엄청 편하다던데.
이거?
어.
이거 뭐 하는, 아,
미국에서 유명한
그것도 또 유명해? <laughs> 아, 여기 또 신발이네, 여기는.
엄청 깔끔해, 매장이.
여기는 또 깔끔하게 해놨네, 그지?
맞아.
알겠지?
길이 진짜 예쁘다.
길 되게 이쁘게 해놨어. 무슨 매장이라고?
이거 봐. 애플.
애플 핸드폰 이거.
아,
진짜 크다.
와, 야, 이 동네 가방 안에 있을 수도 있다니까.
여긴 파머스마켓.
내가 며칠 안에
나중에 실컷 찾아보면 가방 안에 있었어. 이게 본능적으로. 기억이 없이 몸이 움직인 거지.
응. 와우. 진짜 다양하다.
여기서 스테이크 먹자.
이거 반 잘라 먹는 거지 뭐.
난 애플망고 안 먹어봤어. 애플망고하고 망고하고 두 종류만 사.
베니스비치.
V 보이게? 베니스 비치 진짜 산타모니카보다 저는 여기가 훨씬 예쁜 것 같아요. 너무 좋다. 와. 와.
That's the sand is slippery.
여기 편집샵 같은 그런. 오.
그치?
음.
응.
훌라거트. 아이스크림.
이게 이래 얼마야? 너무 단데?
맛있어.
Me every day. They're asking me how I'm feeling. I'm having a call with all of them tomorrow.
끝까지 차 있어, 아이스크림. 너무 맛있다.
They follow up for 2 weeks, making sure.
꼭 드세요. 다른 맛으로 바로 하나 더 시켜. <laughs> 너무 맛있잖아.
아니, 여기는 맛을 다 보여주는 거야?
진짜 살찔 맛인데.
이게 이래 얼마야?
7,000원인가?
비싼 건 아니네. 이게 여기 밑에까지 아이스크림 다 있는 거지?
응.
와우. 이 칼로리로 치면 야, 차라리 스테이크 두 조각 먹지.
그래도 맛있잖아.
그래. 근데 이제
우와.
스테이크
무엇이 먹어야 돼?
아니, 적당히 먹고 갔어요.
빵인가 보다.
어, 빵이야.
버터에 발라 먹어야지. 아빠 이거.
뜨거.
응.
아니 이거 너무 큰데?
바꿔. 내가 스테이크. 들어봐.
고구마야, 감자야?
감자야.
아씨, 감자가 왜 이렇게 커? 어?
관자 맛있겠다 이거.
너무 큰데, 근데?
이게 제일 부드러운 그거래.
딱 써는데,
어때요?
고기는 괜찮다.
관자 먹어봐 아빠.
나 스테이크 먹어봐.
고기는 완전 좋아.
진짜?
어.
그래?
관자도 맛있을 것 같아.
잘라서 먹어.
관자가 엄청 커.
아이고, 잘 잡고 다행이에요. 잘 다쳐가지고 보고. 아는 사람이라도 사무실에서 이렇게 자주 봤던 사람들 외에는.
와, 진짜 한국 같다 여기는. 김치 종류 봐.
어떻게 들고 가?
뭐가 애플이야?
이게 애플.
너무 잘게 자르는 거 아니야? 망고 파티다. 또 자르고 하나가 더 있어. 잘 먹겠습니다.
음, 잘 익었어.
진짜 한국에선 비싼데.
잘 익었어. 익고 자도 계속 거지? 맛있어?
애플망고 진짜 맛있다.
애플이 그 직원이 애플망고도 맛있다더라고. 야, 이거 한국에서 두 당 1원 주고 사 먹겠니?